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죽지 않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 반대로 사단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영원히 살아야 할 사람을 영원한 멸망과 절망으로 이끌어가고자 교묘한 거짓말과 수단과 방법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마음을 도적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자동차를 운전하거나 길을 걸어갈 때에는 발이 땅에 닿고 머리 위가 하늘이고 아래가 땅임을 인식하기 때문에 동서남북만 알면 방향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사들은 그렇지 않아요. 비행사들은 비행기가 이렇게 공중에 높이 올라가서 구름 속에 들어가게 되거나 안개 속에 들어가게 되면 위아래가 어디인지 구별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한 비행사가 짙은 안개와 구름 속을 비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가 이렇게 그 하늘로 높이 솟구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런데 보니까 계기판을 보니까 계기판은 지금 자기가 땅 쪽으로 지금 급강하고 있는 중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에요. 자기 생각에는, 자기의 경험과 생각에는 지금 자기가 계속 하늘로 수직 상승하고 있는 중이라고 느끼고 깨달았는데 계기판은 정반대로 땅으로 내리꽂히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때 뭘 믿어야 하지요? 그 비행사가 자기의 경험을 믿어야겠어요? 아니면 계기판을 믿어야겠어요?
경험을 믿어야지.
경험을 믿으면 죽을 뻔했어요. <laughs> 계기판을 믿을 것이냐, 나의 경험을 믿을 것이냐 고민을 하다가 더욱 수직으로 상승하는 반대 방향으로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땅에 추락하기 거의 직전에야 간신히 상승하여 살아나게 된 것을 그 구름 속을 빠져나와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고정관념이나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배워온 축적되어져 있는 우리의 행동 습관은 나의 고정관념으로 내 삶에 굳어져 있어요. 그 증거가 무엇이냐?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치료해 주기를 바랬는데 예수님은 한적하게 하루를 더 머무시다가 나흘이나 돼서 늦게 나타나셨는데 그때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돼서 나사로의 몸에 시체가 썩는 냄새가 나서 그 시신을 굴로 되어진 무덤에 갖다 놓고 무덤을 문을 닫아 놓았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흘 뒤에야 이 동네에 나타나셨어요. 그러자 마르다가 쫓아나와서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우리 오라비가 죽기 전에 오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겠나이다. 근데 그가 이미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더니 마르다가 뭐라고 말하냐면 주여, 주께서 이제라도 무엇인가를 명하시면 그대로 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주께서 이제라도 무엇을 명하시면
주께서 이제라도 무엇을 명하시면 되리라 믿습니다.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는요, 우리의 경험이 어떠하냐면 죽었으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죽었으면 끝났다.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영원히 죽지 않는 존재로 창조하였기 때문에 죽음이 한시적인 것이고 생명이 영원한 것입니다. 아니, 죄인들도 영원히 삽니까? 맞습니다. 지옥이 영원하기 때문에 죄인들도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죽음이 뭡니까? 죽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행한 죄값에 대한 잠시 있는 한시적 조치에 불과합니다. 사망과 불못이 지옥불에 던져져서 사라지게 되는데 죽음이 없어지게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부활해요. 선인과 악인이 함께 다 부활합니다. 부활하는데 하나는 생명의 부활과 상급의 부활로, 하나는 형벌과 저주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옥에 던져져서 영원히 죽게 될 것입니다. 그 사망의 권세는 죽어서 아픔과 고통을 못 느끼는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절망과 낙담과 저주와 희망 없음 가운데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망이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죽는 죽음과 동질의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틀림없이 제자들에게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죽임을 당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여 3일 동안이나 무덤 속에 있다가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3번 이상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확실한 사건을 보고 제자들은 자기들의 고정관념을 그대로 믿었어요. 아, 이젠 끝이다. 이제는 끝났다. 그래서 여제자들마저도 향품을 사서 들고 안식 후 첫날 새벽 미명에 주의 무덤을 향하여 가면서 그 큰 돌문을 누가 굴려주랴? 그리고 갔더니 돌문이 굴려져 있어요. 문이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무덤 안에 들어가 보았더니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서는 거예요. 너무나 놀랍고 두려워서 땅에 엎드렸더니 그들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너희는 그의 한 말을 기억하라. 그가 죽임을 당한 후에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서 갈릴리에서 너희를 뵈오리라 하시던 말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일생 동안 살아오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보았고 그들이 살아나지 못하는 광경들을 보았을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고정관념에도 죽으면 끝이지 뭘 또 다시 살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영광스러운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모든 곳에 죄사함과 새 생명과 부활에 대하여 선포하는 것이 복음의 핵심인 줄 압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다만 우리가 사는 것이 이 생뿐이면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들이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냐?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죄악의 즐거움을 동참하지 않기 때문에.
저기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 지금의 애굽이지요. 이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는요, 이슬람교가 굉장히 강한 나라예요. 근데 그 나라의 한 도시는 온 도시에서 쓰레기를 그 도시에 갖다가 버린대요. 그러니까 그 도시는요, 완전히 건물이며 길바닥이 다 쓰레기 천지라는 거예요. 그 쓰레기 오물이 썩는 냄새, 거기서 나는 가스 냄새가 말도 못하게 괴로운데, 이집트의 대통령이 그 콥트 교회의 지도자를 불렀어요. 이슬람교가 90%, 기독교인이 10%인 이집트의 기독교 지도자들을 불러서 당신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주겠다. 예배해도 좋다. 그 대신 그 도시에서 해라. 그래서 이집트의 기독교인들이 그 쓰레기 도시에서 산다. 그런데 그들이 그 냄새나고 더러운 쓰레기 도시에 살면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예배에 동참합니다.
아멘.
신앙의 자유가 주어진 은혜에 대하여 말할 수 없이 감사. 그리고 그들은 이 손목 안쪽에다가 십자가 문신을 하는데 일생 주를 잊지 아니하고 주의 고난에 동참하며 살겠다고 하는 표식을 스스로 낙인을 찍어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여 주느냐 하면 참된 신앙과 믿음은 우리에게 한없는 기쁨과 소망을 준다는 사실. 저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만물의 찢기같이 여김을 당하고 불쌍히 여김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짓밟히며 사는 것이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당연한 일이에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그 일에 대하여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여기에서가 전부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잠깐이지만 그 영원한 나라에서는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의 삶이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가르쳐서 부활의 첫 열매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저기에 유대인들의 7가지 절기 중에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이 세 번째 나와요.
아멘.
이것은 여름 첫 곡식을 첫 단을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흔들어 제사하는 그 날입니다. 이 초실절이 바로 모든 추수의 첫 시작을 알리는 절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이 세상의 종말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어서 지금 가을 추수의 시기가 다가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요, 너희는 추수할 때가 넉 달이나 남았다고 말하지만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할 때가 가까웠으니 너희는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아버지께 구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추수할 기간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달로부터 넉 달이나 남아있어요. 그것은 이제 아직 심지도 않은 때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때를 추수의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가르쳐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내용과 일치되어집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오신 때부터 이 세상은 종말의 때가 시작되었고 추수의 때가 시작되었다.
예수님이 오실 때부터 이 세상은 정말 추수의 시작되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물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시리라. 그는 자기의 타작마당을 키를 들고 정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알곡으로 골라내기 위하여 자기의 키를 가지고 마지막 타작마당에서 우리를 까부르실 것이라는 거예요. 누가 진정한 하늘의 천국 창고에 들어갈 알곡 신자인지, 누가 쭉정이가 되어 밀려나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탈 것인지를 결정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부활의 신앙과 소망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같이 그 부활의 영광의 날에 저와 같이 부활해서 오늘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 그때 그렇게 안 가르쳐줬으면 저 세상에 휩쓸려 그냥 살 뻔했어요. 근데 영원히 사는 게 영원한 것이고 죽는 게 잠시뿐이라는 거 가르쳐 주셔서 참 좋았습니다.
아멘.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도 그분같이 변화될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어디까지 변화시켜 가기를 원하시느냐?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한 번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였으므로 어찌하여 나를 참람하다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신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하시고, 베드로후서 1장으로 가게 되면 1장 4절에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의 성품에 동참케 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본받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의 성품에 동참케 하시며 그 아들을 본받게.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아들을 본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신의 성품에 동참하는 일이다.
아들을 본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신의 성품에 동참하는 일이다.
아멘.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신의 성품을 어떻게 가지셨는지 부활하신 후의 사건을 잠시 상고해 봅니다. 예수님이요, 제자들이 자기들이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까봐 다락방을 안쪽으로 문을 걸어 잠그고 120명이 다락방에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문을 따지도 않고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문을 통과하여 들어오지 않으시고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자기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시고 사라지셨어요. 문을 열고 나가신 게 아니라고요. 그걸 가르쳐서 요즘 우리 젊은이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순간이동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는 러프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를 가지고 계시지만 신의 성품에 동참되어진 영화로운 부활체로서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활할 때 누구와 같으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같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나를 영으로 생각하느냐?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인자는 있느니라. 보라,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으면 가져오라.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가져다 드리심에 주께서 그들 보는 앞에서 잡수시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활체는 음식을 먹을 수 있나요, 없나요?
있음을 보여주고 계세요.
아멘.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인자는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여러분, 그 몸은 새로워진 몸입니다. 우리 육체처럼 시공간의 제약을 받는 육체가 아니라 시공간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는 새로운 부활의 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그것은 영혼이지 육체가 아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은 그들의 의문을 아시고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인자는 있느니라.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확인시켜 주기 위하여 먹을 것을 가져오라. 그래서 생선 한 토막을 그들 보는 앞에서 잡수셨습니다.
아멘.
어떤 이는 말합니다. 천국에 가면 먹는 게 없다고요? 아, 그분은 성경을 잘 모르는 거예요. 왜 몰랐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강가에 생명나무들이 자라는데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어요. 먹지도 않을 열매가 달마다 새로이 맺어서 뭐 할 겁니까? 먹어요.
아멘.
신령한 세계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의와 생명과 평강이니라. 이 말씀에 사로잡혀서 먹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의와 생명과 평강만이 충만한 곳이야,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금식을 더도 말고 3일만 해보십시오.
아멘.
먹는다는 즐거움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21일 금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된장국물 한 숟가락이 세상에 세상에 얼마나 그렇게 맛있는지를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그거 별로 맛 모르고 그냥 후루루루루 먹어요. 그런데 정작 금식해보고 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음식이 얼마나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은혜의 선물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요, 맛있는 음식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멘.
옆에 있는 분에게 말씀하세요. 당신 좋아하시는 음식이 뭡니까?
당신 좋아하시는 음식 뭐예요?
<laughs> 거기 넘치게 있어요.
알아. 다 잘 먹지?
<laughs> 아니, 그래야 좋지. <laughs> 아니, 그거 없이 그냥 하나님의 나라에 아무것도 없다. 요즘은 이런 이야기들이 또 있습니다. 반려견이나 반려고양이, 뭐 요즘에는 돼지도 키우고 뭐 고슴도치도 키우고 뭐 쪽제비도 키우고 뭐 키우는 게 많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뱀도 키우는데, 하나님의 나라에는 짐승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없기를 바라세요?
성경에 짐승은 땅으로 가고 사람의 영은 하늘로 간다.
그건 영이 가는 거죠. 짐승의 혼은 땅으로 가고 사람의 혼은 위로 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지.
하늘, 예,
하나님의 나라에 새가 없다. 하나님의 나라에 공중이 텅 비었다. 허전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강에 물고기가 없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동산에 짐승들이 없다. 좀 허전하지 않겠어요?
예, 거전하겠네요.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없는 게 없는 거 없는 게 다 있고 저 춤에 있으면 믿을 적에 부활의 주님 부활하신다 그럴 적에 우리보다 산 사람보다 예수님 보통 부활해서 온다, 저 죽은 사람이 온다 그럴 적에 아이고 그럴 적에 내가 아이고 그럼 우리 혼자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나보다 보통을 게 나 늦게 말고 잘 믿어야 되겠다.
아멘. 아멘.
맞다.
<laughs> 잘 들으세요.
예.
이 땅의 모든 것들은 하늘의 것들의 그림자로 만들어진 것들.
아멘.
아멘.
하늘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의 그림자로 지어진 것들이에요.
아멘.
이것들은 잠시 있을 것들이지만 영원히 있을 것의 그림자적인, 다시 말하면 거울에 비춰진 허상과 같은 것이 이 땅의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허상과 같은 것들에도 마음을 빼앗기고 때로는 아름다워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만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멘.
혹시 누가 저를 더러 시비할진 모르지만 저는 하나님의 나라에 아름다운 짐승들도 충만히 있으리라고 믿고요.
아멘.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던, 여러분을 사랑하던 그 강아지들도 거기 있으리라고 믿어요.
아멘.
아멘.
<laughs> 왜 그러느냐 그렇게 묻는다면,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고 마음 쏟았던 어떠한 존재들이 거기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거 참 삭막하기 짝이 없어요.
아멘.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땅에서 사는 동안에 참으로 사랑을 쏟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여 우리를 그 신의 성품에까지 이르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신 그 사랑을 저는 여러분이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깨달은 자는 행하게 되고요.
행하게 되면 열매가 맺어지고요. 열매가 맺어진 그 열매에 따라 주님은 아름다운 상급들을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신 것은 우리에게 새 생명의 부활의 영광을 주시기 위한 고육지책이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서로를 축복합시다. 서로 얼굴을 보시고 그 나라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 나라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절대로 탈락하지 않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절대로 탈락하지 마세요.
협박합니다. <laughs> 아니 무슨 설교를 협박으로 하느냐 그러는데 여러분, 선한 협박은 필요해요.
아멘.
<laughs> 아니 이 아름다운 은혜의 소망을 중도에 포기한다? 아, 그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멘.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배워가고 주님을 증거하고 그분의 사랑으로 살며 열매 맺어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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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시는 일이 없으면 우리의 다시 사는 것도 없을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사시는 것이 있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시 살 줄을 믿사오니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참되고 경건하게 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는 하늘의 백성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어리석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영생의 부활의 아름다운 소망을 소유하게 하시며 해와 같이 밝게 빛나는 빛의 영광, 영광스러운 해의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날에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볼 때에 가장 아름다운 얼굴로 변화되어져서 서로를 알아볼 때에 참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그 은혜에 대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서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